이쪽 화이팅! 진영하자.
칠 번 잘한다.
재원아, 재원아.
그래도 마산이 전통이 있잖아.
그렇지. 어, 어.
아 진짜.
바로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어디? 야, 올리라. 야, 골키퍼. 바로 골대 보고 차.
골대, 골대 안으로 바로요.
바로야, 시계 한 때려봐.
없어야 돼, 없어야 돼.
내려와라.
시계 때려, 시계 때려 그냥.
그렇지. 지나온다. 세컨, 세컨. 어, 어.
끝까지 끝까지.
재원아, 끝까지. 왔다, 왔다.
끝까지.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어, 자, 전혀! 전혀!
진영아!
야, 진영이 오늘
진영! 이쪽 화이팅! 진영아, 화이팅! 한 번 더. 여기는 산청입니다.
자세 낮춰, 승훈이 자세 낮춰.
이런 경우가 있나? 와.
자세 낮춰.
왔다, 왔다.
기주 해봐.
기주, 해, 해, 해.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낮춰. 그렇지. 자세 낮춰.
그렇지. 끝까지 가. 그렇지. 뒤에, 뒤에.
해, 해.
진영아, 가. 가, 가, 진영아, 가. 나.
자세 낮춰. 가.
때려, 때려. 그렇지. 어, 자.
아, 재훈이 헤딩 좋아하는데.
그렇지.
오! 때려! 아!
세게 세게. 화이팅!
나도 배드민, 배드민턴 하지.
와, 리더 졌다. 우리 애들 리더 졌다.
운동 신경이 좋아.
이쪽 화이팅!
좀 약간 배드민턴식으로 뛰, 어. 그러니까 이게 탁탁 끊기잖아.
그래, 그래. 채워라, 채워라. 어, 어. 진영아, 진영아. 진영아, 해트트릭.
경은행이.
어, 미안해. 이쪽 화이팅!
야, 준호, 준호. 야, 야, 오른쪽으로 와, 진짜.
다운이야, 멋지게 가봐, 잡아. 화이팅! 그래, 헤딩, 헤딩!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잘했어, 잘했어. 머리, 머리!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자, 그만 거기까지 거기까지.
그렇지, 끝까지. 뭐야?
업사이드, 업사이드. 단우야, 사, 단우야 체크하고.
맞아, 맞아.
앞에 반대 못 돌게 해야지.
그렇지. 기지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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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왔다.
반대!
그렇지.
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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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호텔 잡아, 호텔.
기주야, 내일 아버지 오신단다.
기주야, 아빠 오고 계신다. 무실점, 무실점.
간다, 간다. 예측해야지. 난 어깨, 어깨. 다시, 자세 낮춰.
못 올리게.
자세 낮춰.
버텨, 버텨. 그렇지, 버텨, 화이팅. 맞아, 진영아, 받아, 받아, 진영아, 받아.
그렇지, 지제. 돌아. 가, 니가 가.
진영아, 가.
아.
그래, 성훈아, 성훈아. 한 번 더. 가, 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줘. 사이드 벌려.
기주, 가, 가.
줘. 그렇지.
그렇지, 선우야. 그렇지. 머리, 머리.
와, 나.
와.
기주 밥 사야 된다.
기주 어머니, 기주 아빠 오라고 하세요.
야, 바짝 더 가자. 졸려. 공격적으로 하자고.
기주 화이팅. 그렇지. 끝까지 달려. 붙여줘. 그래, 그래. 잘했어, 이주 화이팅.
그래, 그래. 붙어줘.
반대 전환 예상.
진영아, 가.
끝까지 끝까지.
진영아, 가.
덤비지 말고 덤비지 말고. 단호 가지마, 울리지 마. 단호 이거 지켜.
들어와, 빨리 들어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안돼.
어.
하승원, 하승원. 그런 것 좀 뺏기지 말라.
그래.
뺏겨줘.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양승원.
H 화이팅!
야, 바짝
뺏겨버릴 거야.
야, 좋아.
무실점으로 한번 이겨보자, 무실점으로.
빨리.
쭉. 그렇지.
좋아, 좋아.
어, 태어났다.
아니, 나는, 나는 반대, 반대, 반대. 에이, 나를 좁혀.
그렇지. 동훈아.
이거 네 거야. 앞으로 가서 수비 제대로 해.
와, 적극적으로 안 해, 너. 야. 적극적으로 안 해.
더 세게.
왔다, 왔다.
진영아, 뛰라.
진영아, 진영아, 달려, 달려. 왔다, 진영아, 빨라. 아, 잘했어, 진영아.
진영이 잘했어.
아하, 돼요, 돼요.
단호 몸 돌려야지 그래.
진영아, 진영아.
저리 네가 해, 네가 해.
해,
어, 어.
간다. 간다, 간다. 몸싸움 지지 마. 맞아, 맞아.
단호 체크해라. 중앙에 없잖아. 비었잖아. 기조 나가줘야지.
빨리 해. 무진아, 무진아, 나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세, 자세, 가만히 있어.
야, 벌만 안 되는데. 야, 한 명, 한 명, 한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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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현이, 야, 진영이, 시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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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키 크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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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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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단호야, 그, 단호. 지효, 시호가, 네가 해. 그렇지, 가, 가, 해봐, 해봐.
가. 받아, 받아, 받아.
간다, 간다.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나이스. 재현아, 재현아, 쭉. 그렇지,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라.
잘하고 있어. 이쪽 화이팅! 무실점으로 끝내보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칠 번, 칠 번.
그렇지.
집중. 칠 번. 왼, 왼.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이쪽 화이팅! 가, 가, 진영아, 가!
다른 뛰다, 다른 뛰어 뛰어.
아, 왼쪽, 왼쪽, 밀어, 밀어, 밀어. 그렇지.
오른쪽 해봐.
그렇지. 다운이야, 됐다.
바로 해야지, 단호야.
때려. 그냥. 들어가냐? 들어가면 아, 아. 이쪽 화이팅! 집중해, 집중. 집중, 집중. 이쪽 화이팅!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
간다, 간다.
시우야.
그렇지.
시우야.
쭉. 아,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단호 들어가야지, 단호. 단호. 돌았어, 빨리 뛰어.
가, 가, 가.
니가 해.
니가, 가, 가, 가.
해봐. 해봐, 해봐.
그래, 됐다. 한 더. 자, 들어, 들어, 들어.
자, 나와주세요.
어, 간다, 간다, 빨리. 원래 다 쉬어, 들어. 그렇지. 좋아, 좋아. 아.
단호 벌려, 딱 벌려야지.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형 잘하고 있어.
때리지 않게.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빠져, 빠져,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기즈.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파울, 파울, 파울.
진영아, 사이드 뒤에 있잖아. 달라 그래.
받아, 받아. 집중 받아, 받아.
간다, 간다, 간다. 야, 야. 야, 야. 간다, 간다.
사이드. 다음에 빨리 들어가야지. 돌아.
채훈이 받아, 채훈이 받아. 채훈아 어디로 갔니?
그렇지.
달려.
바로.
그렇지. 가, 가, 가. 아, 가자. 가, 가.
간다.
가. 왼발, 왼발.
잡아, 잡아.
좋아, 좋아. 그렇지. 쭉. 야.
다음 빨리 들어가야지. 다음에 빨리 들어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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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한 번. 진영아, 진영아, 한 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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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끝까지 붙어줘. 오케이. 이쪽 화이팅.
너는 올라가라. 야야야, 야, 야, 야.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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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승원, 하승원 들어가, 하승원 들어가.
시간 다 됐습니까?
야, 멘트 똑바로 잡아.
앞에, 앞에. 됐어, 됐어, 됐어. 어이구, 저게. 무실점 끝나, 무실점. 진영아, 진영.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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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됐다, 스톱, 스톱, 스톱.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채훈이만 가.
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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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
다음 발.
그렇지.
발등 세워.
반대, 반대 크게.
야, 됐어, 던지자, 아니 올리자.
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빨리 하자. 바짝.
그렇지. 진영, 진영. 그렇지, 그렇지.
잡고.
그렇지. 나는, 나는 간다, 간다, 간다.
해주시. 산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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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이야. 앞으로 해. 간다. 아, 누구 말해.
예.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지금 나 바꿔, 다시 바꿔.
이쪽 화이팅.
가자. 오, 천천히, 천천히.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그렇지.
아, 말해. 형님.
그렇지.
아울리지 말고.
어, 어, 어. 아, 가까이 있으면 안 말하는데.
아, 그냥 야. 이주. 아, 그냥.
대진 할 수 있어.
태진아 할 수 있어.
미리 나오면 바로 다시 할 거예요. 알죠? 미리 나오면 다시 선 밟지 마세요.
태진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대 일이야.
괜찮아, 괜찮아. 빨리 세워. 야, 이거 있어, 괜찮아.
진영아.
야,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야, 호흡, 호흡.
내고 때려봐, 기자 때려봐.
니 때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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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내. 기자한테 줘. 왼발 줘, 왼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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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휘슬 안 불었어요.
어.
야, 승환이, 승환이 가져.
아, 따 오늘 신발들 진짜 희한하네.
야, 왼발 쪽으로 줘, 왼발 쪽으로. 때리자. 때린다.
그렇지. 기주야, 기주 헤드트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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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트릭 왔다, 왔다.
압박 단어 압박해. 예측해.
그렇지. 어.
나는 네가 억, 네가 넘어졌잖아.
됐어, 됐어, 해. 이쪽 화이팅. 좋아, 좋아.
헤딩.
헤딩.
오. 헤딩.
아, 아, 빨리. 아니, 제발 때려.
시우야, 뭐하냐?
오케이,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화이팅.
시우야 달라 그래. 시우야 달라 그래.
잡으리, 잡으리.
그렇지.
그렇지. 오.
치고라, 치고라.
진짜 빨리 가, 진짜 빨리 가. 진짜. 재훈이가. 넘어다, 넘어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재훈아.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왔다, 왔다. 재훈아. 재훈이한테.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이 층, 이 층. 바로
뺏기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바로 벌려라.
아, 하승원 진짜.
이쪽 화이팅! 집중해.
여유 있어, 여유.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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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대진이 형 게임 끝났냐?
어.
벌려. 진짜 빨리, 진짜 빨리 가야지.
끝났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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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진영아, 삐까면 바로 앞으로 가야지.
이쪽 온다, 이쪽.
그렇지. 왔다.
빨리 뛰어, 하승원.
어깨만, 어깨만. 어깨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깨. 자세 낮춰.
그렇지.
아, 단호야.
그렇지. 그렇지. 어.
발로 벌려, 벌려.
다음 이빨 벌려, 이빨.
야, 골키퍼 공 잡으면 바로 움직여.
승원아, 사이 받아줘. 사이 사이 받아줘.
진영아, 사이드 달라 그러지. 진영아, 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 달라 그래. 진짜 달라 그래.
이제 받아.
진영아 받아, 진영아 받아. 그렇지.
돌아, 돌아.
가, 가.
건드리라고. 야야, 채훈이랑 진영이 해줘야 돼. 야, 다 내려와.
집중, 집중. 얼마 안 남았어, 집중.
다 내려와. 왼쪽 나와, 왼쪽. 야, 나와. 내려. 가, 가, 가.
어, 야, 야. 그렇지.
머리, 머리.
재훈아, 재훈아, 재훈아. 마지막 집중, 마지막 집중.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오케이. 민주 화이팅! 마지막 집중해.
진영 더 내려와야지.
건드려.
건드려, 건드려.
그렇지.
가, 진영아.
와, 갔다, 갔다, 갔다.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잘했다, 잘했다.